강원도 홍천의 오지마을 가래골.
어, 맛은 또 진하네?
오늘 당구 바, 가, 저, 저.
전기도 들어오지 않는 그곳에서 할아버지와 할머니는 이십팔 년째 자연을 벗삼아 살고 계십니다. 여름비가 쏟아지는 어느 날 아랫마을에 내려간 할아버지가 아직 돌아오지 않으십니다.
근데 비 안 맞게 해야 되는데 그게 넘어가 버리면, 살아서가 넘어가 버리면 헛거잖아.
그렇게 얼마를 내려갔을까?
예.
어이구, 지금 못 찾을까봐.
아유, 비가 오고 그래서.
어, 어이.
그래서 우산 씌워주려고 갖고 왔지.
아, 우산 가지고 마주났구나.
응.
아, 아, 가자.
그거 피고 가요.
추적추적 빗속에 걸음은 무겁지만 함께 오는 마음은 가벼워 보입니다.
아유, 그래도 우산을 가져와서 아주 비도 마중 나와서 내가 그래도 피팅을 맞았네.
그런데 할아버지보다 마중을 나간 할머니께서 비를 더 많이 맞으신 것 같네요.
지금 비가 많이 오네요.
아, 그렇죠. 오는데요. 와도 많이 와.
긴 비가 내리는 여름. 흙집의 습기를 없애려면 이, 삼 일에 한 번은 불을 떼줘야 합니다. 하지만 오랜 장맛비에 눅눅해진 땔감. 할아버지가 꺼내신 건.
풍로.
흉로요?
예, 풍구라고도 하고.
아, 어, 그걸 돌리니까 바람이 나오네요.
예. 그래서 불 안, 잘 안 배기고 속을 태우면 아주 이걸로 다 아주 해결을 해요. 사장이 그래요. 아야,
그런데 할아버지가 불을 다 피울 때까지도 할머니는 방에서 나오시질 않으시네요.
네, 저도 이거는 뭐 먹어야지. 아유, 이제는
비를 맞아 몸이 안 좋으신 걸까요?
방대에 아파 죽겠어. 아. 아이고, 아이고, 오늘 아침에 주저앉은 데가 아파 죽겠어.
에이, 그렇죠.
춥고 감기 기운마저 있을 때 내리는 할아버지의 처방은 꿀입니다. 비를 맞고 마중을 나온 할머니를 위해 따뜻한 꿀차를 준비하는 할아버지.
아, 이게 무슨 저거. 식혀서 먹어.
어이, 뜨거워.
응? 뜨거우면 어떡할까?
할아버지의 뜨거운 사랑까지 후후 불어 마시는 할머니.
자, 뜨거운 거 잘 먹는 사람은 얼마나 좋을까? 난 아직 뜨거워.
누가 따, 뜨거워, 다.
나 뜨거운 걸 못 먹잖아.
누가 잘못?
응?
누가?
이거 잘 먹네?
아유, 들었네. 아유, 추워.
추우신 것 같아요, 어머니.
<laughs>
따뜻해요, 어머니?
여기 따뜻해.
아니, 그, 뭐 이렇게 비 맞고 내려와. 그, 나, 아이, 나 비 맞아서 아주 그런 거보다는 아주 나는 툭툭 털고 아주 그냥 옷 갈아입으면 되는데, 마누라가 저렇게 아주 추워서 그냥 이불 우먹 쓰고 있는 거 보니까, 아유, 괜히 왔다.
비 맞을까봐. 그래게.
훈훈한 방, 어둠을 밝히는 촛불입니다.
초봐서 불은 더디 배겨.
전기가 들어오지 않은 가래골에선 필수품인 초.
쌍초로 켤까?
빛깔 고운 이 초는 할아버지가 직접 만드셨습니다.
불 탁 끄고선 초 타는 그 향, 그게 좋아. 감기가 예방이 된다잖아. 그 냄새를 맡고 응?
담배 냄새도 없으신데?
담배, 그것도 감기를 예방이 된다고.
담배 냄새. 담배 냄새.
아, 그게 제거가 된다?
응.
아, 그건 맞. 그 근거 있는 얘기 있어요.
흰 구름이 산 풍경을 더하는 아침. 벌통 주변 뭔가 있습니다.
여기로 들어간다, 야.
저 지내왔어, 너.
거기 들어가는 구멍인가 봐. 여기 있다, 야.
작은 밀뱀 한 마리가 벌통 주변에 나타났습니다.
응, 저 적어.
야, 그때 길다 뭐, 잡을까?
독이 없는 밀뱀은 먹이를 찾아 벌통 주변에 심심찮게 모습을 드러냅니다.
그 꿀 냄새 맡고 쥐들이 몰려들어요. 그 생쥐가.
아,
그거 잡아먹느라고 이렇게 해서 몰려들어요. 그래서 이걸 쥐 잡아먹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이걸 잡질 않아요.
네. 아, 뭐 해가 되는 도, 뱀은 아니네요.
예, 예. 아, 가라. 가. 가라, 가.
여기로 간다, 야.
혜택을
어머님 무섭지 않으세요?
저런 건 안 무서워. 대가리가 들어갔다가도 짠
뱀 때문에 잠시 지체하긴 했지만 돌려보낼 이는 또 있습니다.
그 갈라 그래?
예.
아니, 가긴 해가. 내일 또 올 거면 자고 가지고 내일 가지고 내려가지.
아이, 그래도 갔다가 와야 내가 마음이 편하거든요.
응. 어, 정이나 그러면 가긴 가야지.
예.
조작 이거 내가 참. 아니, 내가 집에 볼 때만 하지.
이건 어떻게,
잠들 건데.
애틋한 마음이 할머니를 따르고
내일 일찍 올 거나?
응?
일찍 올 거야?
할아버지는 벌써 내일을 재촉합니다.
알았다고!
전날 힘겹게 오른 길을 되짚어 내려가는 할머니. 척박한 돌밭을 일구고 그 거둔 콩과 팥을 이고 수없이 다닌 길입니다.
이 길을 지금 몇 년째 다니시고 있는 거예요?
한 이십팔 년 됐다 하잖아.
팔 년?
응, 이십팔 년.
거의 다 온 거죠?
아니, 좀 멀었지.
너무 멀었어요? 얼마나 더 가야 돼요?
안들 또 겨울을 두 개 건너야 되고.
아랫마을까진 걸어서 한 시간. 눈 감고도 훤한 길입니다.
아, 뜨거, 뜨거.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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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이건 누구 오토바이야?
아랫마을, 교회와 이웃한 집. 이곳이 할머니의 또 다른 집입니다.
먼저! 다 뽑아, 다 뽑아서 치웠으면.
가래골과 아랫마을, 할머니의 두 집 살림의 이유,
다시.
딸 명자 씨 때문입니다.
엄마가 하니까,
여기 뭐.
엄마가 하니까는 밥 넣어도 되겠다, 그거지.
어.
아, 쌈 싸 먹자. 응, 쌈, 쌈. 아? 추워. 아이고, 뭐야, 엉행행하네.
아, 따님이 여기다 <laughs> 쌈 싸먹는 거 좋아하나 보죠?
응, 먹지도 않아 주겠니, 하면서.
딸이 걱정돼 집에 오니 이번엔 고등어를 좋아하는 할아버지가 눈에 선합니다.
거절해야 그렇게.
아버님이 또 좋아하시겠는데.
아, <laughs> 예.
그죠? 아버님 고등어 하나면 밥 한 그릇 뚝딱.
뚝딱 한다 하잖아. <laughs>
반찬거리는 언제나 둘씩 준비하는 할머니.
두 집 살림 하시는 거잖아요.
두 집 살림한 거지.
힘드시지 않으세요, 어머니?
힘들어 어떻게 할 거야?
가래골에서 십 년을 일해 지금 자리에 있던 조그만 흙집을 샀습니다. 그 뒤 할머니는 딸과 함께 산 아랫마을에, 할아버지는 벌과 삼을 키우며 산 위에 살고 있습니다.
아, 힘들어지, 힘들었나 봐. 어깨가 뻐근해.
어, 뭐, 하- 뭐 하시는 거예요?
그렇지.
어.
예, 똥 봐야 돼. 안 봐야면 안. 갈아, 갈아야 돼. 며칠을 한 갈아야 돼.
음.